압박하고. 아프다 이 말이야. 질러 너도. 무서워서 못 지르겠지. 야, 카운터. 아, 내 기! 내 피카슨기 물어내. 응? 자, 일단 스트레이트 기회. 잘 깔아 놓으시는군. 헛발을. 아, 느렸죠. 뭐야. 조심 합시다. 그거 무서워요. 그렇지. 자, 빨피죠? 그럼 내가 할만하다는 거고. 무서워. 쉣. 여기서 압박하고 또 압박. 기가 두 개가 없어가지고 상대방이 유리하긴 한데 나는 2번이고 상대방은 3번이니까 여기서 저도 기만 모은다면은 왜 이렇게 잘해? 지기 싫은데요? 그건 너도 마찬가지겠지만 나는 너보다 더 싫어 아마도. 오, 잘 막어. 라바 피해? 후리야. 너 후리야 안해? 나이스. 자, 훈기를 잡았죠. 죽이지 못하고? 끝. 잘하는군. 와, 잠깐. 설마 하나요? 어우, 쉣. 잡기 한번 잡히면 기 하나로 피 70% 가까이는 미쳤다. 이거 상대방 2번인데 피가 많이 남았잖아. 정말. 누가 그렇게 하래. 야, 큰일났다. 졌다. 쉣? 무서워요. 나한테 왜 그래? 후리야. 와, 내가 뛰는데 앉아있는 거 또 해? 일단 실수. 나 어떻게 해야 돼? 예. 압제. 잘 먹네요. 이 어때? 압박을. 와, 뛰었어? 나도. 왜 굴러? 질 것 같아요. 안 지르네? 아, 큰일났다.
근데 쉬운 거 안 해? 그렇지. 자, 어려운 거 하니까 죽었죠? 그래서 장풍이요. 또 장풍? 후리야. 후리야가 안 났어. 뭐야, 또 앉아있어? 내가 뛰는데? 또 앉아있어 봐봐. 안 앉아있네요? 그럼 내가 이겨야겠지? 점프. 이거 어때? 어퍼. 견제, 견제. 아니, 원규 양말 그렇게 하기 있게 없게. 아프다. 아직 제가 피가 많이 남았으니까 이길 수 있어요. 이길 수 있는 거 너도 동의하지? 와, 뭐야. 파이가 됐는데 이게 용기가 안 났어. 실수? 쉣. 뭐 하려고. 아이고, 아파. 지는 거 아니야? 됐어. 여기까지 왔는데 질 순 없죠. 레드킥. 오, 용기를 내서 2타 썼네. 아, 대가리 너무 아파요. 안 질러? 안 질러? 기다려? 기다리는 뭐야. 나이스. 그렇게 기다리니까 벌 받는 거 아니야. 존나 기다려. 뭐. 구른다. 아이고, 아파. 레드킥. 정면. 아파요. 질러주고. 야, 이거 지겠다 잘하면은. 내가 뛰는데 앉아있네? 나락. 날개 안 맞았다. 아, 싫어. 뛰어? 이젠 가다는 게 아니라 뛰네? 망했다. 잘 막네. 못 막네. 뭐 하려고. 좋아요. 망했다. 이거 존나 유리했는데 게임이 산으로 가겠네?
잘 막아주고 하고. 존나 이렇게 하는데? 아, 때릴걸. 얘 항상 내가 뜰 때 앉아있기 때문에. 대가리. 아, 씨발 큰일났다. 이거 이길 수 있나요? 이길 수 있다. 때리고 또 때리면 게임 끝! 레드킥을 준비해볼까? 오, 쉣. 나 혼자 세네. 설마 기포? 어이구, 아파라. 피가 걸레가 됐어요. 정신을 차리니까. 이거 되겠어, 안 되겠어? 뭐하냐? 진짜 나를 깔보는 게 아니면은 저렇게 못하는데. 레드킥 정면. 아이고, 아파. 나도 이런 거 있는데요. 별로 안 좋은데? 호우예. 잘 먹네? 야, 너무 아프다. 잘 맞고. 맞으면은 죽습니다. 이제. 나이스. 이제 네가 죽었다. 때리고 올려주면 켜투가 죽겠죠? 어떻게 상대를 해야 잘했다고 소문이 날까요? 그렇지. 자, 이러면은 피 빨피 남죠? 개피예요. 끝! 여기까지 10대3.